기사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갈게요.
또 오세요.
네. 내리는 것부터 리허설 해볼게요. 내리는 거.
그럼 나 기다리고 있어야겠네.
여기, 여기서 기다리고 있고.
안녕히 가십시오.
갈게요. 아, 내가 말할 거네.
또 오세요.
빨리 들어가자.
응. 여기서?
어? 괜찮아?
아니 아니면은 저기 저 마당에 올라가서 하고.
나는 언제 처리하고 가지.
그렇지. 계단 올라가기가 쉽지 않을 거야.
나 올라와서. 그리고 나 그렇게 많이 안 취했어.
안 취했지? 술이 세나 보다. 씨.
음. 여기서 바로 이렇게 해도 되잖아.
어.
아!
괜찮아?
언제까지나 이렇게 받아줄 생각이야.
하, 평생.
오예! 강,
누구 만나? 누구 만나 이렇게 술 많이 마셨어?
나 강충모 만났어.
너무 자주 만나는 거 아니야?
이게 뭔데?
아, 걔 그러잖아 맨날.
이렇게 갑자기 재밌는데.
또, 또 막걸리 먹었니? 가자.
아, 근데 여보, 나 진짜 큰일 났다. 나 내일 모레 청와대 들어가야 되는데 어떡해.
잠깐, 내가 데려다 주면 되는 거 아니야? 나 할 일도 없는 사람인데 지금. 내가 데려다 줄게.
내가 데려다줄게.
내가 데려다 줄게.
걱정하지 마.
내가 데려다 줄게. 걱정하지 마.
한 중간쯤에서 하자, 그러면?
자, 가자. 응.
아, 이렇게 이제 올라갈게요. 이렇게.
어, 괜찮아?
언제까지 나를 이렇게 받아줄 생각이신가요?
내가 힘이 닿는 데까지. 갑자기 눌러서 이렇게 해서 업어줘. 업어줘 하면 네가 이렇게, 내가 이렇게 있을 때? 어?
응. 이거 내 서브인데 쓰잖아.
그럼 내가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할 수 있지. 그럼 이렇게 할 수 있지. 이거 그게 괜찮다.
나 업어.
그래. 어, 이게 나은 것 같아. 그래, 뒤돌아서는 거보다.
정현 씨, 나 업어주라.
그래. 자, 좋아. 앞에 봐.
음.
하나, 둘, 셋. 그렇지. 잘한다. 아유, 다행이다.
오, 하지 마. 조심하세요.
전혀. 야, 전혀.
아, 그래?
자,
하나, 둘, 셋.
자, 와, 업었어?
오.
어, 나 안 업은 줄 알았어. <laughs> 야,
자, 리허설 한번 해볼게요. 내가 좋아하는 거다. 지민채.
우리 간만에 해돋이 보러 갈까?
또?
또.
미쳤나봐. 또잖아.
맞아.
그지? 또?
딴 걸로 할까? 우리 심야 영화나 보러 갔다 올까? 뭐 이렇게 해볼까? <laughs> 해돋이 너무 집착하는 것 같은데 새벽에 갈 수 있는 데가 해돋이밖에 없나? <laughs> 잠깐만 생각을 해보자. 우리 자, 우리 자전거 나 타면 자전거 타자는 얘기를 한 번도 안 하네. 라이딩 라...
알고 보면 난 자전거 못 타는 거 아니야?
아 진짜? 그렇게 안 한다. 또 마땅히 해돋이 말고 갈 것도 없어.
맞아.
우리 달이나 보러 갈까? 뭐 이렇게. 응? 별 보러, 아, 별 보러 갈까?
아, 뭐래요? 네. 다행이네요.
근데 항상 전화 올 땐 난 정현이를 피하더라고.
그러니까.
뭐가 좀 있는 것 같아.
아.
나 이거 좋아하는 것 같아. 어? 진짜요?
네.
따라줘.
따라주세요.
소리 이거 와.
들리지? 그러면 원샷 해야지 이거를 그냥.
까분다 또 이러는데 언제 까불었어?
그러니까. 그럼 이렇게 까분다 처음으로. 그러니까 너무 크게 웃는 거 아니야? 그래서
우유국 까분다.
처음으로 원샷 따라줘.
짧잖아, 원샷.
그렇지. 넌 날 줘야지. 원샷. 그렇지. 야 이렇게 이렇게 야.
그래, 그거 하자. 그거 하자.
이거 재밌지 않냐? 이거 아무도 안 했지 이런 거.
안 했어. 안 했어. 우리가 처음이야.
어, 야, 야, 나도 처음 시작하는 거야 지금.
어, 그래, 우리.
자, 원샷.
자, 원샷!
어, 이거 좋다.
꼴꼴꼴꼴 꼴꼴.
이거 재밌다.
근데 잘 먹여줘야 된다. 질질 흘린다.
그러니까. 아, 근데 이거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아, 너무 침 돋나? 나는 뭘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스트레칭 하고 있을까? 그래, 스트레칭 하고 있어야겠어. 어! 내가 받아서 놓을까? 아니, 오빠가 오는 게 낫죠.
응? 편한 대로 해. 네가 받아도 괜찮겠어. 너무 좋은 거야. 너무 좋아서 받아서 막 먹으려고 막 하는 거야.
받아서 얼른 넣고 오빠 문을 빨리 닫고 와.
응, 내가 문 닫고 내가 갔다 가니까.
어. 오빠 먹는 장면이 없네.
난 안 먹어.
옛날에 라면 먹는 신이 있었는데 일곱 개를 먹었어요.
알겠습니다. 야.
저저저저. 승구는?
자, 라면 이게 다야. 오징어도 한 마리 넣었어.
우리 집 오징어가 있었어? 우와! 원샷!
샷. 야, 계속 떨어지는 거야.
아니, 이렇게 꺾어야지.
어, 그러니까 내 이렇게 나와. 내 거 받아오는 게 이게 안 되더라고.
그치, 동시에 어렵더라.
어. 음.
이거 잘 먹나 보면서 내 거 받아먹는 게 <laughs> 너무 어려웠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어. 그 새로운 걸 개발했다는 그 아주 뿌듯한 생각이.
소리 만들고 애가 온
라면이 안 됐습니다.
아, 그래?
아, 라면이요. 어.
다리 찢어질 뻔했네.
오징어 때문에 되게 헷갈리긴 하는데 모양새는 신라면이야.
진라면인가?
진라면은 아니야. 신라면이야.
어.
신라면.
그리고
안 먹었니?
네, 먹었습니다.
갑자기 존댓말을 이렇게 한다고? 앞뒤가 다른 사람이었어.
큐.
집안에 오징어 든 냄새가 꽉 찼어? 그럼 다시 한 번만 갈게요. 오징어.
오징어전? 야, 오징어전이라고?
너무너무 맛있지?
아 배고파. 아 배고파. 어, 근데 그
자기야 나 아파.
자기야 나 다쳤어. 나 너무 아파 또.
아니. 이거를 시켜서 먹어야 돼요? 언제 꺼내는 거지?
이거 먹었어? 진짜.
진짬뽕 아니다.
이거 너구리 아니에요?
아니 너구리 아니지.
진짬뽕 완전 맛있지. 다 맛있지 라면은 진짜.